가위바위보 진 사람을 게임돌이 시키자.
겜돌이, 겜돌이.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아니라 얘 시켜야지.
겜돌이는 뭐야?
내가 게임돌.
아, 왜 언니 안 치면 안 돼?
내가 해줄게. 그 너네 둘이 해.
아, 가위바위보 진 사람을 해야지.
어, 본인은 너무 유독 잘하시니까.
잘하니까.
<laughs> 실력이 워낙 뛰어나시니까.
아, 그런 거 아니야. 너네 이렇게 동생들 치라고.
아니야, 아니야.
아, 언니 지금 움직이기 귀찮아서 그런 거지.
가위, 가위바위보로 정하자.
그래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?
어, 진 사람.
진 사람이 겜돌이?
음, 어, 음료수도 갖고 오고 뭐 시키는 거 하고.
아, 그래. 가위바위보.
오! 대박.
잘가 겜돌아.
아니, 근데 아넬이 잘하는데?
음료수 가져와, 겜돌아.
음수, 음료수 저기 있더라, 겜돌아.
어, 미안. 미안.
어딨니, 겜돌아. 음, 짠 듯이, 짠 듯이.
겜돌아, 그, 저 카운터 가서 짜장면 좀 시켜봐라.
겜돌아, 겜돌아, 짜장면.
겜돌아, 난 탕수육.
매 맞을래?
자, 그러면 엘리언니가
야, 어쩜 이렇게, 야, 짠 듯이 이렇게 되냐?
대박이다.
엘리언니가 게임돌이.
그래, 오케이.
오케이.
어, 팀 어떻게 할래, 팀?
팀 대댄치 해.
팀을, 팀을 근데 어느 정도 좀 대결은 돼야 되니까 내가 좀 못해요.
운이니까 뭐 못하는 팀에 들어가면은 그거 어쩔 수 없는 거고.
그래.
아, 예.
대댄지 대댄지.
야!
야!
막내 라인과 언, 언니 라인.
야!
언니 라인.
야! 사백 일 호! 자, 이거 혼자 게임 하겠는데?
이거
어, thank you 겜돌아. 자, 이거 혼자 게임 하겠는데?
이거
어, thank you 겜돌아.
자, 그럼 우선
겜돌아!
일로 와!
겜돌아!
겜돌아, 장갑 가져와.
인원수 맞춰서 장갑 가자.
장갑, 장갑.
난 이따 참고로.
겜돌아, 장갑 가져와.
여성용으로 가져오너라. 나, 나 여성용 장갑.
나 있어. 나 있어.
알겠습니다.
여성용으로 가져오너라.
그리고 음료수도.
알겠습니다.
아, 뜨거.
말 잘 듣네.
야, 겜돌이 내가 말할 때는 안 그러더니만. <laughs> 어딨어?
저기 떨어졌어, 카메라.